아니 이거 반대캠이 망할 놈은. 잠깐만. 내가 석탄을 본 것 같았는데 내가 환상, 올! 율, 나 좀 천재인가? 율. 그냥 무심코 석탄 찾으러 판 거였는데 철을 발견했다. 아니, 아 맞다. 양 필요한데. 밖에서 양 소리도 들리니까 빨리 가서 양을 잡아야겠다. 네, 내 털을 가져가줘, 양슈발. 근데 밖이 어두운 것 같아. 밖이 어두우면은, 아니, 어둡다. 약간 노을졌나? 아휴, 좋았어. 양, 저기 있다. 잠깐만, 양이 하나밖에 없나? 어떡해. 아, 맞네? 죽어. 많아. 없으면은 그냥 털만 깎아가려고 그랬는데 많으니까 죽여야지. 굳이 철을 녹여서 쓰레기 같은 가위를 만들 필요가 없잖아? 5초. <laughs> 개 많은데? 배고파. 안돼, 배고파. 안돼, 배가 고파오기 시작했어. 땅 파서 살아야지. 뭐야 여기? 에이씨, 별거 아니네. 대충 여기다 집 짓고 살아야겠다. 흙 8개. 양 이 새끼들은 나 먹을 거 없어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아니, 내가 뭐하러 점프하면서 쌓고 있는 거지? 너무, 너무 커.
모조리 캐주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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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예. 률. 벌써 집 같은데? 네. 아이, 컨트롤이 너무 미숙하다. 일부러 물가에다 집을 지은 이유는 나중에 재밌는 집을 좀 지을 예정이라서 지하로 통해서 저 물속으로 들어갈 거예요. 나핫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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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따, 나라. 좋았어. 간지다. 자, 이리와. 하나, 그, 아, 있다. 아, 큰일 날 뻔했다. 크리에이티브 박스가 있는데 또 만들 뻔했어. 딱. 율, 석탄 많이 캤다. 철도. 아니. 다섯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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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섯. 아, 내가 비디오 세팅. 꺼져 있는데 부드러운 강원? 유버딩. 움직이는 거 보이는 거. 아니, 이거 한다고 별로 렉이 줄어드는 것 같진 않은데. 똑같잖아. 자, 그럼 나무 문을 만듭시다. 탁, 탁. 좋다. 내 고기를 부탁해. 1, 2, 3, 4, 5, 6, 7, 8. 어? 잠깐만, 8개 넣은 거 맞아? 예, 7개 넣었잖아. 에이, 컨트롤 미스. 안 돼.
자. 나, 아니, <laughs> 내가 뭐하러 판 거지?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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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여기서 이렇게 자면 밖에서 태어난다고. 자, 오, 저기 용암 있다. 용암. 쓰레기통 만들기 좋겠다. 아, 못 보셨으려나? 저기 미니맵 쪽에 나와있죠? 미니맵 있으니까 여러가지로 좀 편하네. 잠깐만, 아까 돼지가 타 죽은 것 같은데? 아, 퓨, 툭, 오예. 썩은 고기. 올. 근처에 자원이 좀 많네. 양도 많고. 저 나뭇잎을 안 보이게 막아야 되는데. 달려라. 잠깐만. 버섯? 내가 버섯을 어떻게 얻을 수 있던 거지? 어, 이럴수. 내가 버섯을 심어버렸어. 이렇게 잔인한 일이. 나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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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라. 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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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게. 아, 대충 집어넣고 토치, 나무, 뼈 집어넣고. 됐다. 고기를 먹고 가자.
자, 집 만들었으면 이제 광물 캐러 가야지. 광물! 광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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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광물을 내놔라, 광물을. 많이 많이 내놔라, 광물, 광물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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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hey, yo, hey, yo. What the fuck? What the fuck?